이 영상은 지지난주에 올린 테넷의 탈린 추격전 해설 영상을 수정해서 재업로드한 것입니다. 하지만 내용 자체는 바뀐 것은 거의 없고요. 사토루의 동선이 여전히 이해하기 힘들다는 분들이 많아서 좀 더 알기 쉽게 부가 내용을 더하고 설명 순서를 수정하였습니다. 여기서 사람과 차의 빨간색 표시는 시간의 순행임을 가리키고 파란색 표시는 역행을 가리킵니다. 사토루의 동선을 설명하기 전에 먼저 주인공의 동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만일 이 과정이 숙지가 되신 분들이라면 바로 사토루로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주인공과 닐이 알고리즘이 든 박스를 탈취한 시점부터 시작합니다. 갑자기 앞에서 사토루와 캣이 탄 아우디가 거꾸로 나타나 따라옵니다. 사토루는 캣을 위협하며 3을 셉니다. 이때 전복된 은색 사부차가 다시 회복이 되는데 이 사부차에는 미래에서 역행해온 주인공이 운전하고 있었습니다. 사토루가 계속 2와 2를 세자 주인공은 박스를 사토루에게 던지는데 사실은 빈 박스였고 속안의 알고리즘은 사부에 타고 있는 역행하는 자신에게 던진 것입니다. 그리고 역행하는 주인공은 이 알고리즘을 싣고 원래 왔던 곳으로 가게 되고 사토루도 빈 박스를 들고 순행 중인 부하의 벤츠로 옮겨 탑니다. 주인공은 차에 혼자 남은 캣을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총격전이 벌어지죠. 여기서 사토루의 부하들이 나타나 주인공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아까 빈 박스를 든 사토루를 태우고 빠진 벤츠도 여기에 다시 나타납니다. 지금 벤츠 안에 주황색 박스가 없는 이유는 오는 도중에 버렸기 때문입니다. 역행 중인 사토루는 거꾸로 내려서 BMW 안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탈린 회전문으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뭘 타고 가는지는 정확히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납치한 주인공을 벤츠에 태워서 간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여기 잡혀오는 장면을 보면 뒤에 그 벤츠가 세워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사토루와 캣은 뭘 타고 가는지 확실치는 않은데 어쩌면 이 역행 중인 아우디밴을 타고 갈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사토루가 캣과 함께 이 아우디밴을 타고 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토루와 캣은 탈린 회전문에 도착을 하고 주인공도 역시 반대쪽에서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나란히 회전문 입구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때 과거의 사토루는 지금까지 모든 일이 벌어질 때까지 이 빨간 방의 뒷방에 대기하면서 보고를 듣고 있었습니다. 안에서는 역행 중인 사토루가 알고리즘의 위치를 말하라며 캣을 쏘고 캣은 총상을 입게 됩니다. 주인공은 BMW에 있다고 거짓말을 하고 그러자 사토루는 거짓말이면 캣을 죽이겠다고 하죠. 그때 갑자기 순행 중인 사토루가 나타나서 알고리즘이 어디 있냐고 따집니다. 이때 닐과 아이브스가 쳐들어 들어오고 사토루는 회전문으로 도망칩니다. 주인공 일행은 inversion 상처를 입은 캣을 치료하기 위해 회전문을 통과를 하는데 주인공은 BMW의 알고리즘이 없으면 캣을 죽이겠다는 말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현재의 캣은 지금 살아있으니 이는 할아버지의 역설을 발생시키는 일이지만 주인공은 그래도 죽을지 모를 과거의 캣을 구하겠다고 합니다. 그건 알고리즘을 사토루에게 갖다 바치는 일과 같다며 닐이 만류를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는 캣을 구하러 달려나갑니다. 초반부에 오페라 관객들을 구하려고 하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는 역행으로 사토루를 뒤쫓기 시작을 하는데 그가 타는 차가 바로 아까 알고리즘이 들어있던 사브입니다. 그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주인공은 일단 사토루가 버린 박스를 추적하기로 하는데요. 박스에는 아까 순행 때 주인공이 이미 추적기를 달아놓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떨어진 위치가 어디인지 수신기에 찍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는 떨어져 있는 빈 박스를 찾아서 도청장치를 심어 놓습니다. 떨어져 있던 박스가 사토루가 탄 벤츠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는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한편에서는 도로의 총격전이 거꾸로 돌아가고 있었고, 그래서 아까 보았듯이 결국 이 장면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벤츠에 있던 사토루는 빈 박스를 들고 캣이 있는 아우디로 옮겨 탑니다. 그리고 사토루는 가운데에 낀 차가 역행 중인 주인공임을 보게 되죠. 이때 사부차 뒷좌석의 알고리즘이 막 흔들려서 주인공은 깜짝 놀랍니다. 이 알고리즘은 다시 순행 주인공 차로 돌아가고 사토루가 들고 있던 빈 박스도 순행 주인공 차로 돌아가서 합쳐집니다. 그리고 사토루는 카운트다운 3에서 역행 주인공 차를 들이받고 차는 전복이 됩니다. 사토루는 가다가 유턴을 해서 전복된 사부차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알고리즘이 이 차에 던져지는 것을 봤다고 말하고 불을 지르게 되죠. 사토루는 이 장면에서 알고리즘을 탈취한 것이 아닙니다. 아까 알고리즘을 자기에게 받았던 역행 주인공의 사부차를 계속 돌려보면 이 차는 미래에 탈린 회전문 앞에 주차하게 됩니다. 주인공은 알고리즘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사토루의 본거지에 배달해준 셈이죠. 사토루는 미래에 이 사부 안에서 알고리즘을 회수할 예정인 것입니다. 사토루의 타임라인을 우선 전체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보통 시간의 흐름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묘사를 하는데요. 이 경우는 영화 속 추격전에서 자동차가 달리는 방향이 오른쪽에서 왼쪽이기 때문에 오른쪽을 과거로, 왼쪽을 미래로 가정하겠습니다. 작전 시작 시점에서 사토루는 캣을 폭행하고 난 후 탈린 회전문 뒷방에 들어가 쭉 대기만 하고 있었습니다. 바깥에서는 추격전도 벌어지고 충격전도 벌어지고 있었지만 사토루는 여기서 움직이지 않고 내내 짱 박혀 있기만 했죠. 대신 순행 중인 벤츠를 타고 가는 부하로부터 계속 보고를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깥에서 들려오는 보고의 내용은 역행 중인 사토루가 박스를 넘겨받기는 했는데 박스가 빈 박스더라, 알고리즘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뿐이었죠. 그러다가 주인공이 탈린 회전문 앞으로 끌려오게 됩니다. 여기서 사토루는 주인공을 직접 신문하기 위해 뒷방에서 나오게 됩니다.
이때 닐과 아이브스가 주인공을 구하러 쳐들어오고 그래서 사토루는 회전문 속으로 도망을 칩니다. 이제부터 그는 직접 움직이면서 시간을 역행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는 시간에 역행을 하면서 순행 중인 캣을 끌고 다니는데요. 황당한 시츄에이션이기는 하지만 어쨌든 테넷 세계관에서는 이것이 가능합니다. 사토루는 캣을 데리고 우선 주인공이 알려준 대로 도로 충격전이 벌어지는 곳에 가서 BMW를 뒤져봅니다. BMW 안에도 알고리즘이 없는 것을 확인한 그는 아까 부하에게 보고를 들었던 박스를 넘겨받던 곳으로 가서 이 장면을 직접 실행을 하게 됩니다. 이 장면을 실행하면서 역행 사토루는 알고리즘이 역행 주인공이 몰던 사부차 안에 던져졌음을 알게 됩니다. 마침내 알고리즘의 위치를 파악한 사토루는 주인공의 차를 들이받아서 불을 지릅니다. 그리고 다시 작전 시작 시점에 탈린 회전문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자신이 캣을 폭행하고 뒷방에 짱 박혀 들어가던 바로 그 시작 시점으로 말이죠. 그래서 처음에 캣을 폭행하는 장면에서는 탈린 회전문에 사토루가 이렇게 두 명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는 캣을 데리고 와서 막 작전을 시작하는 순행 사토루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작전을 끝내고 돌아온 역행 사토루, 이렇게 둘 말이죠. 이 시점을 역행 중인 사토루의 시점으로 보게 되면 캣과 함께 아우디를 타고 모든 작전을 마치고 돌아온 것이 됩니다. 하지만 이를 순행 시점에서 보게 되면 캣이 역행 사토루와 함께 출발하는 장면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토루의 시간선은 커다란 U자를 그리게 되고 세상에는 두 명의 사토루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작전을 마치고 돌아온 사토루는 과거의 사토루에게 무엇 무엇을 준비하고 조심해야 할지 정보를 전달했을 것이고, 과거의 사토루는 이를 바탕으로 해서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사토루가 바깥에서 벌였던 일들은 모두 시간에 역행하면서 벌인 일들이지만 영화에서는 순행으로 보일 때도 있고 역행으로 보일 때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헷갈리게 됩니다. 하지만 사토루의 시점으로 도로 위의 사건들을 역재생하게 된다면 모든 게 사토루 마방진처럼 앞뒤로 딱딱 들어맞게 됩니다. 이렇게 커다란 U자를 기억하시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사토루의 행적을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토루의 가장 시작점은 그가 탈린 회전문에 캣을 데리고 와서 폭행을 하는 장면입니다. 이때 부하가 사토루에게 10분이 남았다고 하는데요. 그건 아마도 바깥에 대기하고 있던 역행하는 아우디밴에 캣을 태울 준비를 하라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이 시점에서 미래의 역행 사토루는 모든 탈취 작전을 마치고 미래에서 현재로 돌아온 상태입니다. 역행하여 과거로 돌아온 사토루는 몇 시 몇 분에 자기가 아우디에 거꾸로 탈 테니 그때 캣을 같이 태울 수 있게 대기시키라고 정보를 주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의 사토루는 미래의 역행 사토루를 위해서 캣을 탈린 회전문 앞에 대기시켜둔 것입니다. 시간이 되어 역행 사토루는 캣을 데리고 아우디에 거꾸로 오릅니다. 그리고 아우디는 거꾸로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순행의 벤치에 탄 부하들이 이를 보조하기 위해 따라갑니다.
현재 사토루는 회전문의 빨간 방 뒷방에 대기하면서 벤츠로부터 상황을 보고받고 있었는데요. 그는 작전을 마친 사토루로부터 제한된 정보만을 들었기 때문에 알고리즘의 위치 같은 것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 아우디를 쫓아간 벤츠는 먼저 역행 사토루가 전복된 주인공의 차에 불을 지른다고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역행 사토루가 박스를 넘겨받았고 그래서 그를 받아주었다고 보고를 합니다. 하지만 열어보니 아무것도 없었다는 보고도 들었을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현재의 사토루는 대기조에게 공격을 지시하고 순행 중인 부하들이 주인공과 닐을 공격합니다. 여기서 붙잡힌 주인공과 캣은 순행의 사토루가 짱박혀있는 탈린 회전문으로 끌려오게 됩니다. 다시 탈린 회전문에서 모두가 모였습니다. 이때까지 현재의 사토루는 빨간 방 뒷방에서 쭉 대기하고 있었는데 그는 박스 속에 알고리즘이 없다는 보고만을 듣고 속이 타고 있었죠. 그는 역행하는 자기가 주인공을 신문할 시간을 준 후 총소리가 들리자 자기도 들어갑니다. 이건 저의 추정일 뿐이지만 그는 역행해온 자기에게서 이 방 안에 짱 박혀 있다가 총소리가 나오면 그때 나오라는 지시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주인공은 알고리즘이 BMW에 있다고 이미 답을 했지만 현재 사토루는 늦게 들어와서 그걸 아직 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알고리즘의 위치를 말하라고 다그치는데 이때 닐과 아이브스가 쳐들어옵니다. 사토루는 회전문으로 도망을 치고 이제부터 그의 역행이 시작됩니다. 그는 주인공을 신문하여 BMW에 있다는 말을 얻어내고 캣을 쏴서 캣의 상처를 치료합니다. 그리고 캣을 아우디밴에 태우고 BMW 안의 알고리즘을 찾아서 아까 총격전이 벌어지던 곳으로 달려갑니다. 이들은 총격전이 벌어지는 도로에 도착을 합니다. 여기서 사토루는 BMW를 뒤져보지만 아무것도 찾지를 못합니다. 알고리즘의 위치가 계속 오리무중이라 답답해하면서 그는 벤츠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때 그는 역행 중인 자기가 박스를 건네받던 시점에 가서 직접 확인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겠죠. 시간을 거슬러 알고리즘의 위치를 역추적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벤츠를 타고 거꾸로 가다가 길가에 버린 빈박스가 다시 차 안에 들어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추격전으로 돌아와 그는 이 빈박스를 들고 아우디로 옮겨 탑니다. 그리고 이 빈박스를 순행 중인 주인공에게 넘겨서 알고리즘의 위치를 확인하고자 하죠. 그때 자기를 쫓아온 역행 주인공이 사이에 끼어드는 것을 보고 사토루는 깜짝 놀라게 됩니다. 알고리즘이 저 안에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한 그는 빈박스를 던집니다. 영화에서 박스가 던져질 때 마치 양쪽에서 던진 것처럼 보이는 건 이 때문입니다. 예상대로 사부에 있던 알고리즘이 박스와 함께 BMW로 돌아가는 것을 확인을 하게 됩니다. 주인공이 알고리즘을 사부에 던졌음이 분명해졌죠. 사토루는 사부를 들이받아 전복을 시키고 유턴을 해서 전복된 주인공 차에 불을 지릅니다.
남은 것은 부하에게 지시를 해서 미래에 주차되어 있던 사브에서 알고리즘을 가져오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작전을 마친 사토루는 캣을 처음 태울 시점에 탈린 회전문으로 돌아가서 캣과 함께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우디에 부하 운전자는 혼자 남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캣이 여기 처음 왔을 때 봤던 장면인 것이죠. 그리고 사브가 주차되어 있던 미래 시점에 부하들이 와서 알고리즘을 가져갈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드는 의문은 이 역행하는 사브차를 누가 더 미래 시점에 주차시켜 놓았냐는 것입니다. 어쩌면 작전을 마친 사토루가 부하들에게 주차시키도록 지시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드는 의문은 왜 작전을 마친 사토루가 현재 자기에게 알고리즘의 위치를 알려주지 않았냐는 것입니다. 그건 아마도 자기가 정보가 부족한 상태로 움직였는데 그렇게 해서 결국 작전이 성공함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기가 성공한 과정을 과거의 자기가 그대로 따라오게 만들려는 것입니다. 그는 알고리즘의 위치는 이를 회수할 부하들에게만 알려놓고 자기에게는 꼭 필요한 정보만을 주었을 것입니다. 캣을 언제 처음 아우디에 태워야 할지, 그리고 뒷방에 계속 대기하고 있다가 언제 나와야 할지 뭐 이런 거 말이죠. 그러니까 일어날 일만 일어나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정보를 충분히 받지 못한 현재의 사토루는 거의 마지막 순간까지 알고리즘의 위치를 알지를 못해서 답답한 상태에서 작전을 수행해야만 했습니다. 그래도 결국 작전이 성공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역행하는 자기의 동선을 그대로 따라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캣은 회전문을 통과하지 않기 때문에 제일 간단하게 정리가 됩니다. 캣은 처음에 보았듯이 미래에서 자기를 데리고 난리를 치고 돌아온 아우디를 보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녀는 역행하는 사토루에게 끌려서 이 밴에 태워지고요. 이후 도로에서 이 모든 일들을 겪습니다. 그리고 도로 총격전에서 다시 사토루의 부하에게 붙잡혀서 탈린 회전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총을 맞게 됩니다. 이렇게 도로 추격전의 동선을 대충 정리를 해봤는데요. 한 가지 애매한 부분이 있다면 주인공이 이 알고리즘을 실은 사브를 왜 그냥 그대로 몰고 갔는가 하는 점은 여전히 의문으로 남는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의견이 다들 분분하기 때문에 저로서도 확실히 얘기를 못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저의 추정을 이야기를 하자면 주인공은 캣을 죽이겠다는 사토루의 말을 듣고 쫓아간 것입니다. 주인공은 아직 테넷의 세계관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사토루가 과거로 가서 과거의 캣을 죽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알고리즘이 얼마나 무서운 물건인지도 아직 잘 모르고 있죠. 그래서 그는 캣을 살리기 위해 여차하면 알고리즘을 가지고 딜을 할 생각까지 하면서 알고리즘이 있는 차를 그냥 그대로 몰고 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워낙 내용이 복잡해서 제가 정리를 제대로 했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서 역재생을 해보니까 조금 더 파악이 쉬워진 것 같습니다. 사토루 마방진처럼 정말 치밀하게 이 시퀀스를 구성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어떻게 이런 상상이 인간의 머릿속에서 나올 수가 있는지 그저 감탄스럽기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